힐링맘 개인 일정으로 너무나 분주하게 보내고 컨디션 난조로 허덕이고 있을 때 제 방에 걸려있던 우리 영웅님 굿즈 달력에 시선이 갔었고 엄니 잊었쥬? 저를 쳐다보는 눈빛이 딱 그랬습니다. 엄마야 어떡해. 축하해야 할 날인데 하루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이 미스터트롯 진이 된 지 삼 주년, 참으로 뜻깊은 기념일이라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모든 기적의 시작이 되었던 날로서 그날의 감정이 되살아나 한참을 기억을 더듬어 그날의 감동과 벅찼었음을 끄집어내어 회상하며 감회에 젖어봅니다. 아, 내가 임영웅이다. 가수로서 세상에 이름을 제대로 새겨 넣었던 진 삼 주년을 축하합니다. 나는 세계 최고의 가수가 될 것이다. 영웅님이 당신 일기에 썼던 그 꿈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모습 그대로 자유롭게 빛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무후무한 가장 완벽한 진 임영웅님 삼 주년을 넘어 앞으로 가는 길도 영광만 가득하길 바라고 모든 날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빛날 수 있도록 매 순간 최선을 다하여 응원할 것입니다. 유난히 바쁘고 정신없었던 며칠간 너무 피곤하여 잠시 까먹고 있었던 우리 가수 임영웅님 진 삼 주년 하루가 지났지만 늦게나마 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영웅님 말대로 그대를 만나 삶이 많이 변했음에 더 열정적인 날들이다 보니 그랬습니다. 하고픈 말은 많지만 다시 시작하는 하루를 잘 살아내려면 이제 또 잘 쉬어 에너지 충전 장착하여야 다음은 좀 더 수월하게 전진하겠습니다. 어느덧 벌써 삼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삼 년의 깊이와 넓이는 그 무엇으로도 표현키 어려울 만큼 임영웅 당신의 존재는 자로 잴 수 없는 존재 이유가 되어 계신 겁니다. 시간을 붙잡고 싶은 마음이 커지는 요즈음, 늘 그렇듯 지금처럼 우리 함께 오래 건행하기로 해요를 외치고 실천한다 하면서도 연식의 현실을 뛰어넘기란 결코 쉽지 않고 무리가 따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가슴에 담고 있는 당신을 향한 변치 않는 감정은 굳건하다는 거 대단한 영향력이고 내 삶의 자원입니다. 서로의 삶에서 든든한 버팀목이자 지지자로 행복하게 하고픈 일 즐겁게 하면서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그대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늘 설레이고 한결같이 응원하며 평시할 것을 더더욱 다짐합니다. 앞으로 함께 할 날들이 더 많을 행복할 날들에 언제나 좋은 모습 보여줘서 고맙고 지금 모습 그대로 자유롭게 빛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려고 하는 길이 어디이든 사랑하는 임영웅 당신과 어디라도 함께 하렵니다. 당신의 전부가 영웅시대이듯 우리가 살아가는 단 하나의 이유도 임영웅 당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커뮤니티에서 진 낳고 삼 년, 애 낳고 삼십 년 생각났다고 하여 빵 터졌습니다. 콘서트에서 임영웅 키우느라 수고 많았다 말하던 그 장면이 떠올라 울컥하기도 합니다. 예전 사진들 봐도 봐도 자랑스럽고 감동이고 모든 날이 이쁘기만 한 우리 가수 임영웅님 영원히 기억할게요. 시간이 지나도 영원히 평시할게요. 시간이 지나도 영원히 기억할게요. 다시 태어나도. 참으로 많이 행복했습니다. 더 높이 날자 임영웅 영웅시대 축하합니다. 반짝이 의상이 저리 이쁜 건 처음 보는 듯 블링블링 임영웅이랑 찰떡이고 반짝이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건 우리 가수 임영웅이니까 가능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반짝이 안에 시스루도 예쁘게 소화 가능한 임영웅님, 어디 내놔도 자부심 뿜뿜 웅뽕참을 갖게 하는 우리 가수 임영웅만의 특별함. 그렇기에 늘 뭘 해도 힐링 주는 게 자연스러움, 그 자체로 행복 비타민입니다. 세계적인 가수로 같이 건행하며 함께 나아갑시다. 무언가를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을 최고 아티스트 우리 가수님, 본인이 원하는 건 다 좋고 다 그냥 즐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급하게 빨리 안 오셔도 좋습니다. 봄의 향연, 꽃이 만발하는 계절에 오시어도 참 좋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상은 힐링맘이었습니다. 건행.
전 세계의 모든 영웅시대를 한자리에 모아놓고 우리가 공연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은 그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Realization Vivid Dream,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우리의 꿈이 언젠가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Being too far gone. You're as smooth as Tennessee whiskey.